안녕하세요. 명품인증중고차 권대표입니다. 오늘도 저신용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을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출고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고객님은 김포에 거주 중이시고 나이스 778점, KCB 645점입니다. 첫 상담 때부터 쏘렌토 차량과 싼타페 차량을 고민 중이셨는데요. 한도에 맞는 차량 범위에서 이력과 컨디션 그리고 옵션 등을 고려해서 이 차량으로 최종 진행하셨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강력하게 추천드렸는데 그 이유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고객님은 금리도 11% 이하 금리로 진행이 되셨는데요. 저희가 고객님 상황에 가장 잘 맞는 금융사를 통해서 아주 조건이 좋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 싼타페 하이브리드 MX5 1.6 터보 이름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4년 7월 4일 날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키로수는 약 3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이력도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매물로 골라드렸습니다. 오늘의 소개 차량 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실 텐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실내 옵션이 너무 많아서 실내 옵션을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겉에 본넷이랑 범퍼랑 이렇게 보시면은 뭐 지금 기스도 하나 없고 상품화도 아주 잘 돼 있고 지금 광택도 저희가 직접 광택을 내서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외관 상태는 다 점검이 끝난 상태인데 그래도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쪽 문짝도 한번 보실게요. 도어 두 짝이랑 조수석 쪽 가서 이쪽 펜다랑 도어 쪽도 양쪽 다 봐보시면은 아주 깨끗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상품화를 저희가 직접 해서 너무나 상태가 좋은 상태로 만들어 놨어요. 좋았었는데 더 좋게 만들어 놨다. 라이트도 다 잘 나오고 실내 한번 보실게요. 고객님께서도 원하시는 시트 색깔이 카멜 브라운이었었어요. 그래가지고 매물이 많지가 않은데 간신히 저희가 찾아가지고 구매를 도움드렸습니다. 우선 실내 한번 보실게요. 옵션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이랑 지금 내비게이션이 일체형으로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아주 디자인이 잘 나왔어요. 싼타페가 이번에 잘 나왔고, 이쪽 보시면은 이쪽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이쪽에 조명을 조절하는 버튼도 따로 있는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쪽 핸들 한번 보실게요. 드라이브와이즈도 들어가서 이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량을 출퇴근용 및 주말 나들이용으로 사용하실 거라 연비를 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어요, 고객님께서. 그래서 특별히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구매를 도움드렸고, 그리고 연비는 실제로 주행하실 때 체감이 한 15km에서 20km 정도 나오실 걸로 예상이 돼요. 이렇게 공조기 쪽도 한번 봐보실게요. 공조기 쪽도 봐보시면은 이런 공조 시스템들은 이제 핸들 열선 이라든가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런 것들은 다 터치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뭐 주행하실 때 편하게 누르셔도 되실 걸로 보여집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블루링크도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라 하면은 이제 핸드폰으로 이 차량을 등록을 해서 원격 시동을 걸고 끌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 완전 추운 겨울철이나 여름철에는 정말 이제 좋은 기능인데 지금 겨울이 거의 다가왔으니까 이 블루링크를 사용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뒷자리 가서 한번 더 뒷자리 한번 실내 보시죠. 뒷자리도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가 없어요. 가운데가 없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6인승으로 출고된 차량. 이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따로 구비가 돼 있어요. 열선 시트도 구비가 돼 있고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네, 의자 상하 틸트까지, 앞뒤 상하 틸트까지 되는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주행거리는 지금 한 35,000km 정도 된 차량인데 지금 시트 상태는 뒷자리가 거의 안 써서 그런가 아주 좋아요. 신차 느낌이 많이 납니다. 신차 느낌이 많이 나고 실내도 보면은 이렇게 LED 불빛으로 은은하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 시스템도 옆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 타시는 분들 배려를 해서 에어컨을 틀면은 저쪽에서 바람이 나오는, 구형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쪽에 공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시원하지가 않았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신형 싼타페 모델부터는 이 옆쪽에 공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편한 걸로 보여지고, 이제 충전 단자도 있어가지고 뒷좌석에서 이렇게 USB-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보실게요. 우선은 트렁크 쪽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우선 3열 쪽은 지금 접어놓은 상태예요. 접어놓은 상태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에어컨 송풍구랑 이렇게 USB-C 타입 꽂는 단자가 있고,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에서 이제 에어컨을 공조할 수가 있어요. 3열은 따로. 그래서 220V도 되고 충전도 할 수 있는 이런 음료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도 따로 있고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한번 펴보면은 이제 트렁크는 이런 느낌. 여행 가실 때나 캠핑을 가실 때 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온 가족이 모여서 갈 수 있는 그런 6인승 차량으로 구매 도움드렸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2열도 폴딩이 가능합니다. 2열 폴딩은 이제 이 버튼, 여기 버튼으로 눌러서 전동으로 이렇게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내려서 이렇게 보면은 적재 공간이 진짜 많이 실릴 수가 있어요. 이런 가구 같은 걸 만약에 옮기시게 되더라도 소형 가전 가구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필 때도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전동으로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 때문에 쏘렌토가 아니라 싼타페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고, 6인승 카멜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이런 좋은 차량도 저희 업체에서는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 소개는 이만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고객님 출퇴근용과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할 나들이 차량으로 이번 차량 구매하셨는데요. 이 차량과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출고 영상 어떠신가요? 내가 신용이 안 좋으시다 생각이 드신다면 이 영상처럼 신용 때문에 중고차 구매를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명품인증 중고차에서 원하시는 중고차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명품인증 중고차에서는 신용관계 없이 현재 연체중만 아니라면 원하시는 중고차를 초기비용 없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출고 전 경정비 및 주행 테스트는 물론 출고 후 사후 관리까지 안전한 중고차 구매를 원하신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또한 차량 구매 시 차량 대금은 물론 이전비와 보험료까지 할부로 진행이 가능하며 원하신다면 여유자금까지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명품인증 중고차의 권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